엄청 재밌어. 나 재우를 좋아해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 좋아하는 와플 사게 해줘. 그리고 지실장도 좋아. 온화하고 상냥하고 세심한 배려가 좋은데. 충격에 고차를 봐버렸어.
재우 때문에 고개 숙이는 행선이 가슴 아파. 행복하길 바래. 술에 약해서 쓰러져 있는 치열쌤 귀엽고 마지막 장면은 엄청 웃었어. 그리고 매번 영주의 머리끈이 귀엽다.
인간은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무서워하고 모르면 이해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드라마에서 minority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주는 게 참 부러워. 일본도 했으면 좋겠다. 여러 사람의 삶의 어려움을 알았으면 좋겠어.
주인공들이 밝고 긍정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즐거워 보이지만 배경을 떠올리면 사회는 약자를 도와주지 않아서 힘들다고 느낀다.
이번 동생의 일로 우는 장면의 전도연 씨 역시 연기력이 천재. 경호 씨의 음주 장면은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알고 있어도 웃을 수 있어.
유치소에 들어가 있는 자폐증의 동생 때문에 피해자 커플에게 사과하는 장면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설득력이 있어서 그녀의 연기에 감탄.
역시 전도연 씨는 우는 연기를 잘하는구나. 코미디도 재밌어서 아까까지 웃었는데 슬픔을 연기하면 그냥 다 가져간다.
집까지 참지 못하고 차에서 먹어버리는 것도, 신경 쓰이는 것이 늘어나기 때문에 친한 사람을 늘리지 않는 것도, 걱정돼서 술을 같이 먹어주는 친절함도 모두 좋아한다. 표현이 이상할지도 모르지만 재미있는 것보다는 최치열의 인품에 반하고 따뜻하고 상냥한 드라마라는 인상.
일타스캔들로 좋지만 어째서 서브타이틀을 붙여버렸는가. 저 타이틀로는 일본인이 내용을 상상할 수 없어 그런 부분을 예상할 수 있게 하려고 한 것은 알겠지만 드라마 내용을 상징하는 서브타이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
진짜 마지막 장면에 소리내고 웃었어. 한밤중에 경호에 주저앉는 느낌이 너무 웃겨.
마지막 쓰러지는 모습이 너무 최고. 바로 다음 화를 보고 싶다.
울리고 웃기고 정말 감정이 바쁜 드라마야 이거.
매번 라스트에 빨리 이어서 보고 싶게 만드는 제작 측의 의도에 푹 빠져버린다.
오해밖에 되지 않는 상황에서 끝나는 것도 재미있었어. 곳곳에 웃을 수 있는 장면이 있는 것이 좋아. 선생님과 사장의 관계, 헤이의 삼각관계, 쇠구슬 범인, 즐거움 요소가 여러 가지 있어.
로맨스 코미디, 가족사랑, 수험 경쟁, 청춘 삼각관계, 서스펜스 요소까지 있는 드라마야. 최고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